저기서 그림 그려요.
좋아.
엄마, 내가 그림 밑에서 하는 거고.
물고기가 먹는데 자꾸 빠가. 물고기 이쪽, 이쪽 쭉 가서 받아요. 이게 쭉 가서 가는 거야. 알지? 쭉 가서 악을 잡아먹어서 빡빡 왔어. 빡빡 왔는데 생활에 잘 먹어. 아유,
민준아, 민재 스케치북이야, 거기는.
잘했다고.
보다.
엄마 밑에다가 하라고.
와, 네네. 근데 민준이 어머, 저기 꼭 공룡 같은데? 민준아, 왜 그렇게 공룡 되게 잘 그렸는데?
여긴 공룡 다 그렸고,
밑에는 엄마랑 또 같이 그리고. 민준이가 먼저 그려봐.
여긴 엄마가 그리고 싶은 거 그리세요.
엄마는 상어 그리고 싶다, 상어.
상어?
음. 민준이가 좀 도와주면 더 좋겠다.
상어는요, 얘처럼 조금 다르게 생겼는데 몸통을 뾰족한 이빨을 그리고 눈 그리고 여기 꼬리를 그리고 그 다음에 손을 이렇게 그리고 여기 볼록, 여기도 볼록. 그런데 여긴 이빨, 여긴 지느러미, 여긴 상어 손, 여기도 상어 손, 여긴 꼬리, 여긴 눈, 여긴 이빨.
우와.
그렇게 되면 시간이 엄청 많이 걸려.
민준이가 도와줘야지 엄마 할 수 있겠는데?
몸통으로. 엄마.